아이언 스윙을 하면서 가장 빈번하게 하는 실수가 바로 볼 뒤에 땅을 치는 뒷땅입니다. 뒷땅이 자주 나서 팔이 아프고 골프 흥미도 떨어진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뒷땅을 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바로 다운스윙 때 손목이 일찍 펴지는 캐스팅 동작 때문입니다.
손목? 난 펴지 않은 것 같은데?
이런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백스윙을 해서 임팩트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느낌으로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그럼 나도 모르게 손목은 왜 펴지는 걸까요? 그건 온몸에 힘이 잔뜩 들어간 높은 백스윙 top에서 손목 힘으로 클럽을 다운스윙하기 때문인데요. 이 자세로 스윙이 이어지면 스윙 반지름이 길어져서 볼 뒤쪽에 땅을 치거나 양손을 가슴으로 당겨서 샷을 하는 잘못된 동작이 생깁니다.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해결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이언 비거리 향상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윙을 크게 해서 볼을 치면 비거리가 늘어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볼에서 거리가 멀어질수록 클럽을 컨트롤하는 능력도 높아야 하는데요. 초보자가 풀스윙 동작을 하는 건 야구로 비유했을 때 자세는 홈런 타자지만 구질은 번트만 치는 선수와 같습니다. 그럼 스윙 크기를 줄이면 캐스팅이 해결되나요? 스윙 크기를 작게 하는 이유는 몸의 힘을 빼기 위함인데요. 몸의 힘이 빠지면 손목 관절이 유연해져서 다운스윙 때 관절이 펴지는 캐스팅 동작이 아닌 반대로 손목이 뒤로 젖혀지는 lagging 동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손목이 펴져서 임팩트 되는 동작과 손목이 각을 유지한 채로 다운스윙이 되는 임팩트 될 때의 동작을 비교하시면 차이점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프 스윙에서 만들어진 오른손목 각을 유지한 상태로 임팩트 지점까지 클럽을 가지고 오는 동작을 연습해 주세요. 손목각을 유지하고 임팩트 지점까지 한 동작으로 내려와 주세요. 다음은 다운스윙 스피드를 점점 높여서 임팩트까지 이어지는 동작을 연습해 보세요. 이 단계에서는 손목의 힘을 빼고 다운스윙을 하면서 클럽 헤드보다 손이 먼저 임팩트 위치에까지 도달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다운스윙 후 임팩트 구간에서 손목을 풀어주면서 샷을 해주세요. 익숙해지면 스윙 속도를 높여가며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손목이 펴져서 뒷땅이 나는 상황을 해결하는 lagging 동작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손목각을 유지하는 감각 연습은 양손을 맞잡은 동작으로 쉽게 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